I just wanna dance,
안녕하세요, 루시에입니다.
you and I tonight.
꽃이 가장 좋아하는 계절 오월인데요. 우리 집 제라늄들도 요즘 한참 꽃을 이쁘게 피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아이가 바로 이 레드로망스인데요. 이 아이가 선반에 있지도 않고 바닥에 있었어요.
That you can get
하지만 이 아이가 이쁘게 꽃을 올렸는지 이제 봤네요.
in my world. We'll go where you have always dreamed to be.
Now I know,
이 아이에게 너무 미안해서요. 바로 카메라를 들고 와서 영상을 찍었답니다. 근데 정말 이쁘게 폈네요.
but you're never gonna find me.
So just come over and get together so we can feel much better. Together, dance till the sun goes down. Let's have a little fun like it's end of the dusk and down. I just wanna dance, oh no, you and I tonight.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 Don't be shy. Come and show me what you've got, yeah. Now I know that you believe we can stay the way it used to be. 'Cause you know I never leave, but you're never gonna find me. So just come over and get together so we can feel much better. Together, dance till the sun goes down. Let's have a little fun like it's end of the dusk and down. I just wanna dance, oh no, you and I tonight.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 Don't be shy. Come and show me what you got. I just wanna dance, oh, oh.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
지금까지 위드로망스의 아주 이쁜 모습을 보셨는데요. 어때요?
너는
제가 보기에도 정말 이쁜 아이였습니다. <laughs>
어디서 무얼 할까?
이 아이는 조유숙님이 나눔을 해준 아이인데요. 사실 저에게 와서 지금 첫 꽃을 제가 보는 거예요.
지금은 어디 있을까? 다른 누굴 만날까?
제라늄을 올려놓는 선반이 너무 비좁아서요. 밑으로 내려놨는데 여기서 또 이렇게 이쁜 꽃을 이쁘게 펴줬네요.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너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
다음 이 아이는 드림러버인데요. 꽃뭉치님이 저에게 나눔을 해준 그 아이랍니다. 이 아이는 꽃 욕심도 많아서요. 지금 꽃볼을 여기저기 올려놓은 상태예요.
말해줄래? 지금은 어디 있을지
이 아이의 재밌는 얘기가 있는데요. 거북이님 댁에 놀러갔을 때 아주 이쁜 아이가 눈에 띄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 아이 정말 이쁘다 했는데요. <laughs> 집에 와보니까 저도 있더라고요.
향기에 취해볼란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
그때 당시에는 이 아이가 꽃을 안 핀 상태였거든요.
나도 좋아할 테다.
그래서 참 이쁜 아이를 보고 왔는데 어느 날 갑자기 꽃을 올렸는데 거북이님 댁에서 본 그 아이가 저희 집에도 있더라고요. <laughs>
하루 종일 네 생각만 하고 손잡는 상상도 하고 좋아한단 말하는 연습도 하고 고백할 테다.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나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
이 아이는 에이와이 핑퐁 장현우님의 작품인데요. 이 아이 역시 꽃뭉치님이 함께 보내준 아이예요. 이 아이도 이쁘게 꽃을 올려줬는데요. 지난번에 한번 영상에 담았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근데 아직까지도 이쁜 꽃을 올리고 있어서요. 다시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네 목소리에 기대어 잠이 들고파. 너는 말야 날 깨우는 햇살이 되고 사랑스런 향기 되어 나를 채워가. 간지럽히던 너의 숨결 부드러운 바람이 되어 내게 온다. 있잖아 네 미소에 내 가슴이 봄이 되었다. 있잖아 네 생각에 내 마음에 꽃이 피었다. 너는 말야 날 깨우는 햇살이 되고 사랑스런 향기 되어 나를 채워가. 간지럽히던 너의 숨결 부드러운 바람이 되어 내게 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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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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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말야 날 깨우는 햇살이 되고 사랑스런 향기 되어 나를 채워가. 간지럽히던 너의 숨결 부드러운 바람이 되어 내게 온다. 음, 음, 음,
다음 이 아이는 안나자넷인데요. 제가 오월 달에 쇼츠 영상으로 아주 도배를 했던 그 아이랍니다. <laughs> 사실 이 아이가 꽃을 올려줘도요, 늘 활짝 피지 못하고 말랐었는데요. 올해는 이상하게 아주 이쁘게 꽃을 많이 올려줬어요. 그래서 쇼츠 영상에 이 아이가 꽃봉오리가 지었을 때부터 그리고 활짝 핀 모습까지 연실 계속 올렸답니다. 아마 계속 보시고 계셨던 구독자님들은요, 좀 지겨웠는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워낙 이쁘게 펴서요, 계속 올리고 싶더라고요. 안나자넷 정말 이쁘죠? 제가 한 건 안방 베란다로 옮겨줬을 뿐인데 아마 그 상황이 잘 맞았나 봐요. 아직까지도 이렇게 이쁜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데요. 내년에는 또, 아니 올 가을에 이 모습을 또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아이는 일본 목마가렛 퍼플 스플래시인데요. 더블 아프리콧은 꽃을 여러 번 올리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를 했는데요. 퍼플 스플래시는 정말 꽃을 안 보여줬거든요. 몇 주 전에 이 아이의 꽃이 한 개, 두 개 이렇게 폈었는데요. 요즘 사이에 꽃을 많이 올려줬네요. 하긴 제가 한 일주일 동안은 바빠서요, 제대로 못 봐서 그렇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오늘도 이쁜 제라늄 꽃과 함께 하셨는데요. 즐거운 시간이 되셨나요? 앞으로 저는 더 이쁜 영상으로요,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요, 제가 앞으로 새로운 꽃을 많이 영입할 그럴 계획이에요. 그래서 더 이쁜 영상을 만들 계획이고요. 여러분들이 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 잘 자요.